다시 가고픈 여행지 뿌리공원.
뿌리공원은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 및 성씨 문화를 주제로 조성된 테마 공원입니다. 이 공원은 한국의 성씨와 그 뿌리를 기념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만들어졌으며 다양한 조형물과 전시물이 이를 표현하고 있습니다. 한국의 다양한 성씨를 기념하는 탑들이 공원 곳곳에 배치되어 있습니다. 각 탑에는 성씨의 유래와 역사, 대표적인 인물 등이 설명되어 있습니다.
이 성씨탑은 경주 순창설씨의 탑으로 원효대사와 설총에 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